붙었어?
아.
아, 그래. 아, 얘네 붙었다.
내가 들어줄게. 어, 개꿀? 생각을 내가 여기 있다.
쟤도 자생한다, 형.
너는 옆에 팀이 있으니까 자생을 할 수 있게. 나 죽는다 그러면. 다시 누웠다. 아, 샷! <laughs>
야, 향고 무기.
에이, 나 왜 무기 없어? 에이. 쉣.
그 안에, 요 안에 있어. 핑.
일갑가래 헤이.
에이, 나 무기 없어. 가진 거라곤 수류탄과 스푼이야.
여기 있어.
저 왼쪽 건너편 봤지? 필이야 헤이.
엄마 안 돼.
어디야?
필인데? 바닥에. 여기서 오른쪽.
아야, 아야!
어, 내가 하나씩 주겠다.
제가 다 타먹고.
내가, 어어어, 어.
여기, 20초 전.
왼쪽에 싸우는데요?
근데 여기 이거 간 건데? 19초? 여기 있다는 건데?
아, 그쪽.
여기 있어.
엉크핑,
혼자야.
난 신을 믿는 자니까.
엉크핑 여기 도망간다. 여기 하나 있다.
여기 위에 있어, 핑.
새끼, 바로 앞에 있는 사람들 안 쏘고 날 쏘고 있네, 이 미친.
우리야, 얘.
아,
아니.
다 잡았는데.
여기, 여기, 여기.
좀 멀리서 올 거야.
다른 애들이야, 쟤?
뭐지? 쟤 딴 애 보고 있는데?
역시 기운이 못 살리나?
아니, 나 가는 중이야.
가자.
여기 있다.
돌아가자.
왔다.
왔다고?
왔어.
왔다고?
다른 분들이요.
오른쪽에 왔어. 핑 찍은 데 왔어.
죽는다고?
페파였어.
하나 더 터진대.
아, 저 새끼.
눕혔어?
아이고야.
아, 뒤지가.
이거?
야.
페파 크랙이야.
나 실병 없어, 존나.
아, 그래? 야.
여기 찍는다.
해리.
살린 거 눕혔어. 오른쪽. 이제 멀리 하나.
나 누워. 나 힐.
나 실베만 감고 해줄게.
크랙! 크랙하고 개피.
오케이.
어디로 가야 돼요? 오, 밑에 박스.
아, 방금 이거 좋지. 이거 앞에 살렸다. 바로 나가면 바로다.
어, 나갔어.
그리고 그것도 읽었어. 여기 우리 있는 거 알아? 얘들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읽었고. 바로 앞에.
어, 아,
아, 진짜 원구가 병신이니?
들어갔어요?
그런 거 같아.
내가 살아나온 애 같아. 흰갑인데?
잡았어? 여기서 힐했고.
아, 이거 들어갔다. 보급선 들어갔어, 보급선.
나왔지.
하나 더 올라온다.
하나 더. 둘 있다, 보급선에.
근데 어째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들어갔다.
자기장, 자기장. 저쪽이야.
내려간다. 아야.
야, 자기장 너무 아픈데?
어, 기운기운 눕지 마, 일로 와.
아, 눕혔다, 이거.
에이. 들어가야 된다 했잖아, 핑. 아, 여기 소리.
이러고 바로 달려가면 살겠다. 고맙다.
가자.
가자.
아, 여기. 님들아, 여기.
어디, 어디. 도착, 도착. 얘밖에 없었다. 어, 아까 걔네들은 누구지?
45초. 여기 부활 비컨의 사람.
어, 앞에, 앞에. 바로 형, 바로 앞에. 얘 개피. 기절, 기절. 형 괜찮죠?
어, 상대 엠파트다. 이거 방탄나무야.
아파트 필. 올라온 거. 야.
싸워, 싸워, 싸워.
P0202다.
어, 앞에.
이쪽, 이쪽.
그래.
아, 진짜 필.
얘 딸피.
아이고, 아까워.
개딸피. 나이스.
누웠어.
아, 여기 있어, 계속.
퓨즈.
어.
한 팀이다.
앞에 조심해요.
안 맞았어. 저기 싸운다.
아, 그래.
우리랑 싸우는 건가?
어, 우리랑 싸워. 여기 있어, 여기.
여기 벽 뒤에.
여기 아래로 다 슬라이딩.
어.
아, 그 라라 크랙. 여기 라라 요쪽. 더블 소리. 다 크랙.
하나 다운, 하나 다운이야.
잡아주고.
아, 형디.
끝났어, 끝났어.
잠깐 주세요. 조심하고.
Q 있어?
있어.
어어어.
저 진짜. 위에.
저 거기 크랙. 저 크랙.
기절. 크랙. 개피. 크랙하고 개피. 걔는 반피.
찍었어, 찍었어.
도망갔다, 도망갔다. 애쉬 공 타고.
아우, 야, 저 레파트야. 더럽다, 더러워.
아, 위로 올라왔구나.
잠깐만, 나 힐 좀 할게.
오케이.
내려와, 내가 큐 깔게. 야, 저기 일단 보급상자 열렸어. 여기도 사람 있어.
오케이. 나 집 있어.
저거부터 잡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나 여기 밑인데? 자, 잠시만, 내가 어떻게 살아.
신화상자 여기 이거 열렸는데? 여기 앞에
어, 확인.
나 위치가.
하나 눕혔고.
이거 옹어 타고 갔다.
저거 요거 좀 봐줄 수 있어? 여기 누군가?
저 죽었어요, 저는.
어, 누운 거 봐줄게, 봐줄게. 여기 안에 갔다.
나 부착이긴 하거든? 내 필이야. 오케이. 나 이거 beacon 있으니까 기훈이 살릴 수 있거든? 가고 있어. 나 이거 오른쪽에서 제작하고 간다.
같이 가야 돼. 내가 갈게, 형.
오케이. 야, 앞에.
아, 여기도 샷 들어온다. 안 될 듯?
야, 여기 앞에 껴야 될 듯?
아, 쉽지 않은데? 그냥 기운이 이거 아우.
아, 눈 없어. 오케이. 붙었어?
아, 그래. 아, 얘네 붙었다.
내가 들어줄게. 오, 개꿀?
잠깐.
내가
쟤도 자생한다, 형.
너는 옆에 팀이 있으니까 자생을 할 수 있게. 나 죽는다 그러면. 다시 누웠다. 아, 샷! <laughs>
다 나왔어요, 문.
반대집.
아, 하나 피일인데.
그니까 아까워요. 어, 여기 코어 있다.
나이스!
와, 뭐야?
잠깐만.
아, 얘 라라라 괜찮아.
아, 크레이버.
잠깐만, 이거 뒤에 뭐 아래 발소리 들리는 것 같은 거 내 착각?
여기 코어 하나 있어. 아래 슬라이딩.
여기
저기 가까이에 있다.
요 트럭.
크랙. 그럼 혼잔가?
그럴 수도 있는데. 아니야.
오케이.
아이, 참.
얘네 붙는다.
뭐야, 날라왔다. 오, 내려갔어.
봐줄게.
하나 다운이야.
뒤에 같이 있어.
크랙이고.
여기로 내려왔어, 하나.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다운. 뒤. 너 찍어줄 수 있어?
이거 나 찍을게.
오케이.
다운.
다운.
한 팀 더 올 거야. 조심.
킬 찍었어.
수류탄 많으니까 수류탄 일단 많이 쏘면
하나 왼쪽에 여기도 하나 있다. 잠깐만, 우리 가야 되는 게
확인.
일로 가야 되잖아.
나 집 있어. 탈출 타워도 있어.
램파트. 하나 크랙이고.
램파트 개피.
이거 야, 노예라 올라올 수 있어 우리인데? 아예 여기?
가볼게.
올라와봐. 일로 와서 저 내 핑으로 아예 집을 찍을래? 위로?
어이, 존나.
어디서 찍어?
우리 앞에.
야, 궁 쓰고 푸시할 수도 있어.
또?
코스 가스 세다. 밑에 아래 붙은 거 같아.
확인 확인.
가운데가 여기거든?
부활 비컨. 왼쪽 한번
여기다 부활비컨.
아, 저기도 하나 있어요?
가볼게.
부활비컨 여기야.
아, 형, 오른쪽 조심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빠졌고.
부활비컨 여기. 어그로 있거든?
16초니까 이제 출혈 내지 말고 그러면 막싸움 해보자.
기훈아, 중탄 조금 있어?
탄? 네.
여기 많다. 램파트 여기.
우리 아래 아직 안 나왔어.
여기.
네.
오케이 확인.
여기, 애쉬. 아래 볼게, 아래 보. 크랙. 다운. 여기. 디보션이다.
어우.
잠깐만.
야, 크랙. 나 까깔 좀.
아.
까깔 해놨어, 천천히.
하나 눕혔고.
어?
어디 갔지?
야, 밑에, 밑에, 밑에.
여기도 있고.
우리 위치 좋거든, 형?
잠깐만.
좀 버티면 돼.
여기.
한 팀 끝. 아니 끝.
여기.
여기 여기.
딸피, 딸피.
뭐야, 어디 있는 거야? 아니 아니 아니야.
어디야, 어디야?
끝 아니야.
아, 아래, 아래, 아래.
Last 팀, last 팀. 얘네 자기장 타준 것 같은데?
Nice!
아, nice.
Peacekeeper here. 많이 빠진 거지, 지금?
여기 여기. Drop했다.
오케이.
여기 완전 1층 drop 아니고 중간층 drop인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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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쪽, 이쪽, 이쪽. 레버 소리. 아, 기운이구나.
나.
여기 필
오케이, 떨어질게. 아, 얘 잘못 샀어요.
하나 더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높였어. 아 이제 하나만. Nice.
아.
뭐야, 살리는 소리 나는데?
살리는 건 아닐 거야.
아 살렸어 하나.
오케이, 오케이.
호라이즌 개피. 호라이즌 기절.
오케이.
잠깐 우리 heal time.
아, 뭐야.
여기.
야, 오른쪽 조심.
아유. 아, 아직 안 와, 아직 안 와. 나 내려갈 수 있거든? 여기, 여기, 여기.
왔다.
페파.
여기, 여기. 형 내려갔다. 내려간다.
여기 계단에 있어요. 나 문 앞에 도착. Nice, thank you.
들어오는 중.
아이고.
오른쪽으로 간다, 형. 여기, 여기. 힐 감는 중.
Heal 다 감았고.
앞에.
눈이, 바로 밑에 있다. 녹실 조심하고. 천천히. 왼쪽 뒤에 맵 깜빡 가라. 오, good. Nice!
Wow. 나 부활 좀 먹은 것 같은데, 아까?
Good, good, good.
부활 찾아볼게 일단.
응, 안 먹었어.
샹. 정신 차려 캐릭터야.
의료형 하나
내 거 먹어, 해.
먹었어, 해. 어, 뭐야.
아 늦었다.
Another.
기훈이 거기 상자 많으니까 깝깔, 깝깔, 깝깔 컨트롤. 이걸 찍어, 헤이?
헤이. 목 이걸.
기훈이 깝깔 잘했어.
에이 기훈아 이거 빼줘야 돼. 버티든가. 버틸 수 있으면.
해볼게요.
나이스.
아오, 씨, 이대갈로.
피 몇 있어? 거기?
얘, 크랙이야. 근데 내 거 빨렸어, 빨았어. 나이스.
그냥, 노리 형 이거 살릴 수 있, 나 살릴게. 노리 형 괜찮?
나 바로 Q 깔아줄게.
아, 나 깎아놨어. 살려봐.
밑에 Q?
너 이리 풀피야, 괜찮아.
저기 another 만났거든?
another 만났다. 여기 옥상에. 다운, 하나. 하나 더 떨어졌고. 다시 옥상에 하나. 그쪽에 둘이야, 왼쪽에.
아, 확인.
여기 하나?
그거 신명 맞춰놨어, 기훈아.
못 올라가냐, 여기? 발키리만 올라갈 수 있는 거야, 뭐야?
다 왼쪽으로 합류한 거야?
예.
기훈아, 그거 크랙 필!
발키리도.
노리 너 쪽 도와주러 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발키리 피 없거든? 여기 가운데 구멍 있어, 형.
오케이, 오케이.
자, 나 해줘.
글로 간다. 발키리. 너 크랙이야, 2층에.
힐?
일로 올라왔어.
림 준다. 우리 히트 쉴드 없거든?
이거 들어가야 되네.
잠시만, 나 이거 죽는데? 아, 씨.
이거 터치가 안 돼. 히트 쉴드가 없어. 아, 템 파밍 너무 못해가지고, 씨.
그니까.
도망쳐, 그러지.
여기도 사운드.
이거 집에 붙어야겠다.
크랙 해놨어.
나이스. 콘 뒤에 있다.
아, 제작기 저기, 아.
앞에.
나이스.
나이스. 형, 앞에 하나 더 있었어요.
내가 봐줄게. 여기도 있고.
아, 없어, 템. 그거 없어.
아, 저 제작기 못 들어가겠다.
들어가.
앞에 떨어지는 제작기 가야 될 듯, 이거?
여기?
어, 확인. 와, 완전 피일인데.
아깝다.
아직 하나 더 남아있을 수 있어. 그 아래서 맞는다?
저기 샷 맞는다.
어, 그치. 오른 아래 남아있지.
여기 뒤에 하나 있다. 여기, 여기.
올라왔어, 오른.
딸피.
그래. 오, 나이스.
아직 하나 더, 여기.
다운, 다운.
아래 히트 쉴드 깔렸거든? 살리나? 하나 누워있고. 그거 했다.
탈출 타워 먹었어.
어?
살린다. 아, 이거 데려와서 살린다.
살렸네.
근데 얘네가 쏴주겠지?
어딨어?
정면?
다운.
정면으로 가긴 가야 돼.
아, 탄창이 없다, 나.
아, 나 탄이 없다.
얘네 아래 있지? 아, 아래 없네? 아, 여기 있구나. 여기도 있고. 탈탁, 아, 깔아도 못 넘어가네?
맞은편에 복대기를 못 쓰지만
어그로 끌고. 여기 하나.
타볼까?
여기 하나.
택도 없네.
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형?
오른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일단? 일단 절로 가야 돼.
그 뒤에 박스 있다.
여기도 있고.
근데 지금 시간이 없어.
아, 씨. 개빡세네, 이거. 이거 아래로 정면 뚫을까? 올라가야 되나?
아, 근데 너무 앞에가 오픈이야.
오케이. 올라가자, 그러면. 아, 위에 하나다, 위에 하나다. 다리 위에는 하나야.
여기까지.
필이야, 필!
하나 탄다. 필짜리. 필 다운.
오, 오, 자기장 귀신데.
뒤에 Q.
어?
오, 야,
여기 실베 있어.
어? 세 군데거든? 나 저거 위에 박스 좀 털고 올게.
아, 저기 뒤쪽에도 하나.
부활 beacon 먹었다.
얘가
근데 만들지 마.
아, 그러네.
얘가 없어.
오, 나이스.
얘네 확kill 칠 수 있으면 좋아. 내가 쳐볼게.
어, 화가 던져놨어, 물.
확kill 쳤고.
링 가운데가 왼쪽 아래로 붙어야 될 듯?
아, 한 팀 둘 누웠거든?
실드 충전 중.
아래 떨어졌어. 드랍 안전해 일단. 드랍 빨리 해야 돼.
어.
올라가려면.
오케이. 형 계단 위로 가서 싸울 준비. 계단 앞에 한 마리짜리 있어, 여기 앞에.
오케이, 오케이, 알아, 알아. 호라이즌이었나 여기 있어.
어, 라스트 분대, 라스트 분대, 라스트 분대.
어, 살린다, 살린다. 나 딸피거든? 나 뒤에 볼게. 레버.
나 깔깔 한 번만.
어.
라스트.
치킨 파!
아, 씨.
나이스!
나이스.
아.
지렸다.
이걸 이기네.
어.
난 언제쯤 살아있지?
<laughs> 기훈아, 우리 마음속에 있었어.
네.
왜 그래?
아쉽네, 아쉬워.